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출근길에 듣는 보험 이슈의 보험덕후보타쿠입니다. 오늘은 좀 생소한 단어 상류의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기사는 기고예요. 그래서 약간의 광고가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민감한 부분은 좀 제외를 하고 의학적인 내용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류의료가 뭐냐? 수많은 질병은 입에서 비롯된다라는 최신 의학 트렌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체 입구인 입이 만병의 근원이면서 원인을 모르는 질병이 있다. 그러면 일단 원인을 구강 쪽에서 찾아봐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학 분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정말 당뇨병, 류머티즘 관절염, 뇌경색, 심근경색, 골다공증, 암 이런 모든 질환의 공통점은 구강 문제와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뭐 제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이러한 질병들은 뭐 구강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우리 신체 또는 뭐 식습관부터 해서 흡연, 뭐 여러 가지 생활 습관까지 다 연관되어 있죠. 이렇게 연결고리를 잡는 거는 어렵지 않은데 아무래도 이제 구강이라는 게 받아들이는 거. 다시 말씀드리면 몸속으로 받아들이는 굉장히 직접적인 역할을 하는 그러한 신체의 일부다 보니까 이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류 의료 개념은 일본 내과 의사들이 주장을 했고요. 현재는 치과 의사들도 이를 호응해 가지고 이제 치과와 의과가 이제 협진이 이루어지고 있는 좀 상황이라고 합니다. 미국 내에서는 자연주의 의학을 하는 의사들이 이 구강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국내선 소수 일반 의사들에 의해서 상류 의료가 강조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좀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전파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신질환은 세 가지 통로에 의해서 그 질환이 시작이 되는데 그 통로 세 가지가 구강위생불량, 비정상적호흡, 턱뼈구조 이상이다라고 상류 의료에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강위생불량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질병, 어떤 질환 이런 것들 얘기할 때 이 구강 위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보면 뭐 당뇨병 얘기 같은 거 많이 할 때 뭐 구강위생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천여 가지 구강미생물에 의해서 질환이 발생을 하는데 뭐 피부질환부터 해서 당뇨병, 뇌경색, 뭐 알츠하이머, 암까지 이런 모든 병의 원인이 바로 구강위생 불량에서 온다라고 하면서 특히나 80세 이상 고령 사망자 중 90%는 이 폐렴으로 사망을 하는데 이 원인이 구강위생 불량이다라고 해서 고령자의 구강관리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오타가 났네요. 아이고.
예, 그리고 비정상적인 호흡을 그 다음으로 다니는데 여기서는 호흡은 100% 코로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기사를 읽을 때 약간 의아해 했는데 과연 코로 100% 호흡을 할 수 있나? 물론 어렸을 때부터 이런 코로 호흡하는 것들을 단련하고 연습하면 가능성이 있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코로만 호흡을 한다면 굉장히 답답할 것 같아요. 근데 무튼 이런 다양한 원인이 입으로 호흡하는 것 때문에 발생을 한다. 그래서 뭐 아토피, 기관지 천식, 우울증부터 해서 코골이, 수면 무호흡증이라든가 어린이 뇌발달저해라든가 우리 과다 행동장애 이런 성기능 장애 초래까지 어, 어, 입으로 호흡하는 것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가급적 어린 나이에 입으로 하는 호흡을 없애고 100% 코로 하면 너무 좋다. 이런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는 가끔 저도 듣기는 했는데 입으로 호흡해서 예를 들어서 나쁜 뭐 바이러스 같은 게 들어가나 코로 호흡해서 들어가나 저는 비슷할 것 같다는 좀 생각도 들거든요. 무튼 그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턱뼈 구조 이상입니다. 턱 윗턱뼈 성장이 부진한 어린이가 많은데 어릴 때 정말 제대로 잡아줘야 한다. 이런 걸 잡아주지 못하면 나중에 이러한 증상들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과보다는 구강과라는 게 정확한 표현이고 치과하면 치아만을 다룬다는 인식 때문에 이 상류 의료를 인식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국민들의 건강 손실이 클 수 있다. 그래서 이 치과보다는 구강과로 좀 범위를 넓혀서 인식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하고 앞으로 의과와 치과가 연계하는 게 이 의학기술 발달이라든가 건강을 지키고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이 기사를 갖고 온 가장 큰 이유는 구강위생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고요. 그리고 이런 구강위생 불량이라든가 호흡 부분들, 그 턱뼈 구조 이상이 다양한 질병의 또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구강 일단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칫솔질이라든가 또는 우리 뭐 백태가 낀 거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한 위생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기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